안녕하십니까? 오늘 주제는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가장 1순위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재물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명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공부가 최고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에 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 21절에는 이러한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어떤 한 부자가 밭에 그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자 생각에 이 많은 곡식들을 쌓아놓을 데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했을 때, 내가 곡간을 헐고 그 곡간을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겠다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이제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라고 나옵니다. 모든 사람은 내가 풍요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모든 사람은 부자가 되길 원합니다. 가난하게 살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고 명예를 쌓고 스펙을 쌓습니다. 그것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나중에 미래에 내가 편하게 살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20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은 이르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고생을 합니다. 나중에 더 잘 살기 위해서, 내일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고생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네 영혼을 도로 찾겠다라는 얘기는 말 그대로 도로 찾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전에는 하나님 것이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영혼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도로 가져가고자 하십니다. 왜냐? 여러분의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인정을 하든지 안 하든지 여러분의 영혼은 하나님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쌓은 재물과 그 노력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성경은 이 지구상에서 사람이 가장 귀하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헛된 데 쓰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부자가 되는 것이 마냥 나쁘다라고 기록하진 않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중 몇몇은 부자인 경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부자였고 이삭이 부자였고 야곱이 부자였습니다. 욥기를 보면 욥이 부자였습니다. 신약에 가면 삭개오도 부자였고 아리마대 요셉도 부자였습니다. 성경은 부자가 되는 것이 마냥 나쁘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또한 얘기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여러분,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여러분들의 1순위는 무엇입니까? 명예입니까? 부자가 되는 것입니까? 자산을 모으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목적에 빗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많이 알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여러분 삶의 1순위여야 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1순위가 아니라 다른 것이 1순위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쓸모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슬프지만, 우리가 비록 슬프지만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면서 해온 모든 재물, 쌓아둔 모든 재물들, 우리가 한 모든 행위들, 모든 노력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걷어가는 순간에 그 모든 것은 무용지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그 모든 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 앞에 부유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은 나날이 고생하며 내일은 좀 나아지겠지, 1년 후는 나아지겠지, 10년 후는 나아지겠지 하면서 살다가 하나님께서 언젠간 우리 영혼을 도로 찾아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가? 자산을 쌓고 공부를 하고 돈을 더 많이 벌고 더 노력을 하고 중요합니다. 성경은 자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 노력하는 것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우리의 영혼을 도로 가져가기 전에, 우리가 남은 생애가 있기 전에 이 순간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또 다른 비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마태복음 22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어떤 왕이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아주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와서 식사가 준비되어 있는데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췄다. 그러니 혼인잔치에 와라 라고 선언했고, 그 왕이 그 종들에게 나가서 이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떤 사람은 돌아보지도 않고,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갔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사업을 하러 갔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그 종을 잡아 죽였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해야 합니까? 이 잔치는 정말 모든 사람이 올 수 있는 곳입니다. 어떠한 자격도 필요 없는 자리입니다. 그냥 오기만 하면 됩니다. 와서 즐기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조건이 있어서 오는 곳이 아닙니다. 어느 누구나 올 수 있고 어느 누구나 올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감사한 마음으로 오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길을 마다하시겠습니까? 나는 밭으로 가야 됩니다. 나는 자기 사업을 해야 됩니다. 하는 말로 임금님의 혼인 잔치를 무시하고 자기 일에 쪼달려 그 길을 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돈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1순위로 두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고민하고 있다면 예수님을 선택하시고 내가 어찌하면 구원을 받을까라는 것을 물어보시고 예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 구원을 받으시고 하나님 앞에 부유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